반갑습니다. 촛불행동 공동대표 권호익입니다. 한반도 전쟁 위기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국제 질서의 변화도 굉장히 급격하게 진행되고 있고요. 자, 요즘 이 돌아가는 한반도 정세, 국제 정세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세계적인 석학을 모시고 듣는 그런 방송을 좀 마련했습니다. 빌 클린턴 전 미국 대통령 방북에 직접적인 주도적 역할을 하셨던 분입니다. 그리고 남북 민간회담 또 주선하셨던 세계적인 석학, 우리 미국 조지아대 명예교수 박한식 교수님 모시고 진행할 텐데요. 교수님 모시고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네, 지금 작년에 북의 조선노동당 중앙위 전원회의 그 결과, 그리고 올해 1월 15일 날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최고인민회의에서 한 시정연설, 요 내용에 대해서 한국의 시민사회단체들 비롯해서 뭐 정치권이 아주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는지 고민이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서 그 시정연설 내용 중에 남북관계 부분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좀 나누는 시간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시정연설 굉장히 길더라고요. 그래서 주로는 북측의 경제 발전을 어떻게 할 것이냐, 뭐 5개년 계획을 어떻게 실현할 것인가, 이것이 이제 중심이고, 마지막 부분에 이제 남북관계에 대한 입장 이런 것들이 좀 밝혀져 있는데요.
예,
그 중요한 몇 가지 대목을 좀 소개를 하고 그걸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 이야기를 좀 듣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런 얘기 했습니다. 근 80년간의 북남 관계사의 종지부를 찍고 조선반도에 병존하는 두 개 국가를 인정한 기초의회에서 우리 공화국의 대남 정책을 새롭게 법화하였다. 북남 관계가 더 이상 동족 관계, 동질 관계가 아닌 적대적인 두 국가 관계, 전쟁 중에 있는 완전한 두 교전국 관계다, 이제 이렇게 규정을 했거든요.
예.
요거에 대해서 논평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옛날 김일성부터 시작해서 그 대남관이랄까, 민족관이랄까, 이것이 완전히 부서졌어요.
그래서 동족이라는 개념을 지금 달리 만드는 그게 제일 핵심입니다. 동족은 피만 같으면 우리는 동족이라고 다 여겨왔는데 피와 역사와 전통이 암만 같더라도 그게 의식이 혹은 정신적인 의리 그게 수반되지 않으면은 민족이 아니다. 몸만 가지고 민족이 아니다. 이 얘기를 누누이 했습니다. 그래서 남북관계도 민족관계로 본다는 거는 이 남쪽에 인민들이 그 동족들이 있는데는 핵무기를 절대 사용하지 않도록 옛날부터 김일성 수령이 그런 방침을 내세웠거든요. 그랬는데 그게 또 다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그건 상당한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자기들이 정평을 하기 위해서 공격해서 남쪽 국토 전역을 차지할 수 있다, 점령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그걸 원하지는 않지만은 그걸 회피하지도 않겠다, 전쟁을, 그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이 아주 혁명적으로 다른 겁니다. 말하자면은 그렇게 나옴으로써 지금까지 나와 있는 모든 평화 내지 통일 정책 무산되어 버렸습니다. 의미가 없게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연방제다. 그 유일하게 그분들이 몇십 년 동안 주장해온 것이 연방제 아닙니까? 남쪽에서는 또 연합 및 연방제라 그래서 좀 모호하게 만들었지만은 그 연방제라고 그러는 건데 그걸 동족끼리 하는 연방제는 의미가 없다. 우리는 안 하겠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북에서 연방제를 안 하겠다는 말은 통일 안 하겠다는 말입니다. 자기식으로 통일 안 하겠다. 유일하게 남는 것이 무력 통일이 아닙니까? 그 무력 통일을 할 거냐 안 할 거냐. 그 무력 통일이라는 것은 계획해 가지고 이렇게 하는 수도 있고 또 우발적으로 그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전쟁이 일어나면은 어떤 방법으로도 전쟁이 일어나서 또 지상군이 서로 들어오고 이렇게 전쟁이 일어나면은 어떻게 될 거냐. 학자들이 잘못 보는 사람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전쟁이 일어나면은 남쪽에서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그 땅을 점령해야지 올라가서 북쪽의 땅을 점령해야 되는데 땅을 점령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이제 민간인 사이에 다 박혀 있는 군인들에 의해서 또 군복을 입지 않은 군인들에 의해서 전부 다 사격을 당하고 말 것입니다. 그 대신에 북쪽 사람들이 군인들이 지상군이 남쪽에 들어오면 어떻게 되느냐? 그건 이제 북에서 희망하는 상황과 현실적으로 가능한 상황은 같지는 않을 겁니다. 북에서 희망하는 것은 남쪽의 무산자들, 돈 없고 고생하는 사람들, 내일 모레 자살을 할지도 모르는 그런 심정에 있는 답답한 사람들, 우리가 가면은, 북쪽 군인이 가면은 상수를 들고 환영할 거다. 그 수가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은 인구의 20%가 될지 15% 상수를 들고 환영할 거다. 자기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럴 가능성이 있느냐 하는 것은 전문가들 내지 국민들의 생각에 보셔야 될 겁니다. 그 대신에 남쪽에서는 사실은 미국과 마찬가지지만은 북에는 전쟁할 능력이 없다. 경제적으로 저렇게 가난하고 먹지도 못하는데 능력이 없다 하는 말을 합니다. 사실 그런지 그것도 정보를 가지고 보십시오. 저는 좀 다르게 봅니다. 전쟁하는 능력이 없는 게 아닙니다. 배고프다고 전쟁 안 하는 게 아니고 사실 군인들조차 먹을 수 없는 식량이 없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지금 식량 문제가 어렵다고 하는데 사실 식량은 중국이 식량 원조는 제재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인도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중국에서 중앙정부가 아니고 동북 삼성에서 흑룡강, 요령성, 길림성, 동북 삼성의 인구가 남북 다 합한 것보다 더 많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이제 말도 없이 큰 땅을 이용해서 또 그게 200만 우리 조선족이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전부 벼농사를 집니다. 옛날부터 그랬어요. 제가 중국에 나서 압니다. 목격도 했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배가 고파가 전쟁 못 친다 하는 거는 현실성이 없는 진단입니다. 그렇고 경제적으로도 그렇지 부패했고 뭐 그렇게 얘기 1인 독재고, 그 사람 1인 독재라는 말은 그 사회를 몰라도 너무 모릅니다. 그건 단체주의입니다. 조선노동당이 지배하는 곳이지 한 사람이 지배하는 곳이 아닙니다. 조선노동당이 뭘 결정을 하는 거는 면밀한 과정을 거쳐서 중앙에서 정책 결정이 되고, 급기야는 이번에도 보면은 최고인민회의에서 했습니다. 말하자면 입법기관에 가서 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들 나름대로 하는 방법이 있고 정통성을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이 지지를, 자기 국민들이 지지하지요. 거기에 국민들이 남쪽군이 갔다고 단 몇 명이라도 항복하고 환영하고 들어올 거냐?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과 북의 상황을 서로 입장을 바꾸어서 생각할 수 있는 전문성을 가지고 우리가 옳게 보면은 지금 언론에서 나오는 보도와는 다른 결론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사실은 뭐 원자탄이 어떻고 초음속 무슨 탄이 어떻고 그런데 그런 거 사용할 필요 없습니다. 대포만 몇 방 들어놓으면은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서울 전체가 불바다가 됩니다. 왜? 연료가 있으니까 자동차 250만 대나 되지요. 그 자동차 뚜껑 밑에마다 휘발유가 있습니다. 집집마다 도시가스가 있어가지고 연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저기 폭탄만 몇 개 떨어지면은 그거 다 불이 돼가지고 불덩이가 온 서울을 덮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준비가 안 됐지. 이 얘기는 다른 사람 하는 걸 못 들었습니다. 저는 북을 잘 압니다. 많이도 가보고 북에서는 피신할 자리가 있지요. 그 지하철에 가도 피신이 되고 방공호가 동네마다 6.25 때 워낙 공격을 당해서 이제는 공격을 당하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고 남에서는 준비 하나 안 되어 있지요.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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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쟁이 일어나겠나, 그러다 설마병이 걸려가지고 남쪽에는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용산에도 뭐 폭탄이 떨어지면 거기 지하철이 깊은 게 있는가 모르겠지만은 남쪽에는 민중들이 피할 수 있는 곳이 극히 제한되어 있고 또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거 생각하면은 어떤 일이 있어도 전쟁은 막아야 됩니다. 안 나게 해야 됩니다. 서로 군사력을 뭘 나는 우리는 몇 개를 가지고 있고 몇 개를 가지고 우리가 이긴다 하는 거는 비현실적인 말장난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전쟁이 진짜 일어나면은 남쪽과 북쪽이 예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불바다가 되고 피해가 많이 되고 많은 사람이 희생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전쟁이 일어나서는 절대 안 되지요. 그런데 지금 남쪽 정권에서 시작됐지만은 군사훈련, 3국 군사훈련 시작됐지만은 이제 북에서는 또 그런 식으로 지금 나왔고 하니까 전쟁 이외에는 해결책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을 보는 사람들도 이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전쟁을 예방할 수 있겠느냐, 방지할 수 있겠느냐, 그게 모든 심혈을 기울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몇 가지만 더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예,
국가 대 국가의 관계, 교전 국가의 관계 이런 얘기를 하면서요. 그 군사 분계선 얘기를 합니다.
음,
그 국가 대 국가의 관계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휴전선은 국경선으로 간주한다는 거고, 근데 지금 가장 위험한 지역이 서해란 말이죠.
예,
북방 한계선이라고 하는 그 유령선이죠.
예, 예,
남북이 합의하지 않는 그 선, 남과 북의 경계선이 다른 서로 겹쳐지는 그 지역이 가장 위험한 지역이 될 텐데, 대한민국이 그 우리의 영토, 영공, 영해를 0.001mm라도 침범한다면 곧 전쟁 도발로 간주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서해가 그런 지역이란 말이죠.
예, 예, 음.
그 선 안에서 군사훈련을 하더라도 북에서 주장하는 그 선 안에 들어갈 수가 있죠. 그럼 여기가 제일 위험한 지역일 텐데, 네.
아, 얼마든지 있죠.
만약에 충돌이 일어나면 여기가 가장 위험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충돌이 일어나면은 물론 그런 데서 일어나는 것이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되지만은 전쟁을 불사하겠다 이러면은 거기에 이외에 군인기지나 더구나 미군들이 있는 곳을 공격하든가 그럴 거예요.
네, 가장 첨예한 지역, 국가 대 국가의 관계에서 서로의 경계선이 다른 지역이기 때문에 서해가 가장 불꽃이 튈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 이렇게 좀 봤고요.
예,
그 다음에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조선반도에서 전쟁이 일어나는 경우에는 대한민국을 완전히 점령, 평정, 수복하고 공화국 영역에 편입시키는 문제를 반영하는 것도 중요하다. 향후에 이 최고인민회의에서 이 내용을 법제화했는지 이렇게 제안한 걸로 보이거든요.
예,
이 개념에 대해서 처음 접하는 개념일 텐데 어떻게 봐야 됩니까?
예. 그게 이제 헌법에 들어가고 법제화시킴으로써 그 사회에서는 희망적이면서 또 계획을, 국방정책을 계획하는데 면밀하게 사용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을 법제화시키겠다 하는 것은 시간 문제인데 곧 법제화시킬 겁니다. 그래서 법제화시키다고 해서 더 위험하게 되는 건 아니고 전쟁을 방불케 하는 그러한 행위들, 정책들이 다 합법적으로 만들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북의 헌법과 남의 미국의 헌법이 그 대립에서 오면은 그 차원에서 논란하고 시비하고 논쟁하고 그렇게 할 겁니다. 그러나 그런 이유 때문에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요, 이런 얘기했습니다. 남북관계에 대한 교양사업을 강화해야 된다 이런 얘기하면서요. 삼천리 군수강산, 8천만 결의와 같이 북과 남을 동족으로 오도하는 잔재적인 낱말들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 대한민국을 철두철미 제1의 적대국으로 불변의 주적으로 확고히 간주하도록 교양사업을 강화해야 된다. 이거를 이제 조문에 명기하겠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남북관계 상징물을 철거해야 된다, 처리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예로 경의선 그 북측 구간을 회복 불가능한 수준으로 물리적으로 완전히 끊어놓는 것, 그리고 접경지역의 모든 북남 연계 조건들을 철저히 분리시키는 조치.
예.
그 다음에 조국통일 3대 헌장 기념탑, 이거 최근에 뭐 철거했다는 보도가 나오는데 이런 제거 대책도 다 세워야 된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예. 물리적으로 실행할 겁니다. 그 사람들이 그 하겠다고 하는 건 온 국민들한테 약속인데, 자기들 국민들한테도 약속인데, 그걸 이행할 겁니다. 그래서 이행하면서 자기들 인민들이 전부 다 목격할 수 있도록 하고, 그렇게 하는 권력의 정통성을 법적으로 확보하는데 이용하기 위해서도 그렇고, 지금 거기에서 나오는 거, 이건 전부 다 실행할 겁니다. 교재 같은 것도 다 바꾸고, 그건 금방금방 실행할 겁니다.
이게 이제 남쪽에서 통일운동 하시는 분들이나 통일교육 하시는 분들에서는 약간 혼란스러울 것 같거든요. 그럼 통일교육, 평화교육 어떻게 해야 되냐?
많이 혼란스럽지요. 지금까지 그래도 6.15 이르기까지 상호 다른 체제를 인정하고 긍정적으로 보고 하자는 거. 또 거기에는 민족 개념이나 뭐 삼천리 금수강산이나 이런 옛날부터 사용하던 그런 개념들을 그대로 살려가지고 하는 것이 우리 정책이었고 말하지 않은 상식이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다 무너졌습니다. 이북에서 벌써 교과서도 바꾸고 헌법도 바꾸고 이미 바꿨을 거예요. 그러니까 남쪽도 거기에 해당하는 일이 있으면 해야지요. 남쪽도 헌법을 바꾸든가 강대강으로 하려고 하면 바꾸든가. 저는 강대강으로 하면은 비극만 재현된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평화적으로 융통성이 있는 정책을 남쪽에서 더구나 미국의 대통령 선거까지 오고 하니까 트럼프한테 너무 큰 기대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트럼프가 안 될 가능성이 될 가능성보다 더 큽니다. 그래서 기대하기보다 우리 스스로 남쪽 정부가 스스로 북에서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일을 하지 않도록 하나하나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나 싶네요.
네. 지금 전쟁 그 위기, 전쟁 가능성에 대한 그 문구가 있어서 좀 설명하고 좀 이야기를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대한민국이란 최대의 적국이 우리의 가장 가까운 이웃에 병존하고 있는 특수한 환경과 미국 놈들의 주도하에 군사적 긴장 격화로 지역 정세의 불안정성이 증대되는 현실을 냉철하게 고찰해보면 물리적 충돌에 의한 확전으로 전쟁이 발발할 위험은 현저히 높아지고 위험 단계에 이르렀다. 우리는 전쟁을 바라지 않지만 결코 피할 생각 또한 없다.
예.
전쟁은 대한민국이라는 실체를 끔찍하게 괴멸시키고 끝나게 만들 것이고 미국에는 상상해보지 못한 재앙과 패배를 안길 것이다. 만약 적들이 전쟁의 불꽃이라도 튕긴다면 공화국은 핵무기가 포함되는 자기 수중의 모든 군사력을 총동원하여 우리의 원수들을 단호히 징벌할 것이다. 이런 내용과 더불어서요. 명백히 하건대 우리는 적들이 건드리지 않는 이상 결코 일방적으로 전쟁을 결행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것을 그 무슨 우리의 나약성으로 오판하면 절대 안 될 것이다. 이런 문장들을 얘기했습니다. 현재 지금 그 한반도 전쟁 위기 상태, 위기 정도를 어떻게 보시는지, 그리고 요 문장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이제는 옛날처럼 그런 막연한 추상적인 뭐 우리 민족이다, 삼천리 금수강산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현혹될 게 아니고 현실적으로 우리는 적과 적의 주적으로서 그런 관계에 있다 하는 것을 철저하게 이번에 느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자기들 말로 많이 속였거든. 이제 무엇이 되는가 싶어서 해보니까 9.19도 다 하고 판문점 선언도 다 하고 했는데 문재인 대통령께서 하나 추진 안 하고 추진 못하는 게 아니라 추진 안 했어요. 그런 식으로 나오니까 이제 우리는 저런 정부 저런 사람들하고는 우리가 대화도 할 수 없고 신뢰관계를 가지고 통일운동을 할 수가 없다 하는 걸 결론을 이미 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당장은 통일이라는 그것이 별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지금 북쪽에는 통일 정책이 하나도 없습니다. 남쪽에는 있느냐? 남쪽에도 하나도 없지요. 그러니까 통일이라는 것은 이제 다 물 건너갔고 이제 현실적인 개념이 아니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문제는 우리 민족이 통일 안 하고 살 수 있습니까? 견딜 수 있습니까? 너무 어렵다고. 통일이라는 것은 우리가 당연히 해야 되는 지상명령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통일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나가야 되겠냐. 나가는데 결국은 둘 체제를 다 두고 나가는 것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남북이 합의한 게 여러 개 있는데 그 전부 다 남과 북을 있는 그대로 두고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우리가 좀 더 평화와 통일에 대한 개념을 관용적으로 하고 이질성을 수용하면서 동질성을 점차적으로 추구를 하는 그러한 정책을 펴야 되는데 그거는 남도 좋고 북도 좋고 더구나 해외 동포들이 또 중심이 돼가지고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지 않나 싶으네요. 그래서 이제 통일은 민중통일이 중요한 것입니다. 정부에 의해서 여당, 야당, 군대에 의해서 힘으로 통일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국가에서 하려고 하는 거는 다 이제 빼버렸으니까 민간인 차원에서 촛불 정신으로 하되 남쪽의 민주화나 정책을 위해서만 할 게 아니고 통일 촛불 운동을 할 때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처음으로 촛불 행동 TV에서 주관을 해서 저하고 말을 했지만은 이제 통일이라는 개념을 민간과 민간이 서로 교육을 하면서 또 통화를 하고 통상을 하면서 그래서 민간 차원에서 통일운동이 일어나는 것이 바람직하고 그게 가장 확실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때는 역사의 때는 그렇게 접어들었습니다.
자, 남북관계를 중심으로 북의 김정은 위원장의 시정연설을 좀 분석을 했습니다. 그 남북관계 문제, 또 미국 문제, 또 한반도와 그 세계 문제 전반적으로 우리 민족의 그 운명 문제와 연결된 문제를 주로 다루는 방송으로 앞으로 계속 교수님과 대담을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이렇게 마치고요. 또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